칠 블랙 사칠.
여기가 높으니까 삼십팔이야, 삼십팔. 어.
아, 아, 너무.
형 코트가 여기 있는 거야. A, B, 삼 쿼터, 삼 쿼터.
아, 아쉬워, 아쉬워.
인앤아웃.
인앤아웃이야, 인앤아웃.
좋다.
아, 현수 좋아, 터진. 아, good D, good D, 앞에, 앞에, 앞에. 아이고, 아쉽다.
오, 손. 아, 손 안 닿았다.
Good shot.
백 안 하잖아. 웨이드 웨이드 올라와야지. 그렇지.
호날두 한 명 있어. 호날두. 호날두. 와, 씨.
삼 점이야?
내가 볼 땐 삼 점, 어.
삼 점인가, 삼 점?
사십일, 삼 점, 삼 점.
다치지 말고.
와, 좋다.
아, good D, good D, good D, good D.
야!
아, 좋다. 패스 좋아, 패스 좋아. 길다. 백코트 안 나오고.
슛 던지면 나가 있는 거. 좋다. 좋다, 좋아.
어, 좋다.
오, 또 들어갔어, 씨.
아, 박스 해야지, 박스.
와우, 높다.
팔 뭐, 팔이 이만큼 올라간다. 아, 좋아 좋아.
아, 혁신이 좋아.
콜해줘야지 간다는 거. 슛 들어갔어.
그렇지.
와.
너무 쉬워. 다시 주고 다시. 그러면 안 돼.
좋다.
수비 보고, 수비 보고. 공 안 보고 그냥 뛰어가 그냥. 아하, 아니지, 아니지, 그게 아니지. 어, 좋아, 슛 좋아. 아,
야.
세컨 볼 좋다.
아. 아.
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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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 메이드 메이드. 아, 까비 까비. 솔드 좋아. 리바운드. 아, 아 우리 거.
아.
아, 솔드 좋아. 솔드 잘했어. 공만 잡아. 공만 잘 잡아. 공 간다. 공 간다.
쓰리 길어. 박스, 그렇지. 주고 가, 주고 뛰어, 주고 가운데 덕콩이.
덕콩이. 그렇지, 올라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Good shot!
아, 좋아 좋아. 그거야 그거.
덕콩이 good 패스. 좋다, 좋다. 아쉽다. 박스냐, 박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 좋네.
박스를 해야지. 박스를. 공만 잡지 말고.
오.
빨라, 빨라. 들어오는 게 빨라. 그리고.
네.
야, 나와, 나와.
오, 좋은데? 어우. 둘 다 스무 살 초반살인가 보다.
형 튀잖아.
나이스.
그렇지, 컷 좋아. 아, 메이드.
아우.
아, 그렇지.
아우, 까비.
아이고, 아쉬워, 아쉬워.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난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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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쟤네들이 탐난다.
키 크네.
딱 둘, 딱 둘. 진짜 우리 팀에 딱 들어오면 진짜. 아, 저런 애들 들어오면 정말 앞선 편해.
맞아. 그렇지.
높기도 편하고. 그럼.
애들이 진짜 한번 쏴. 좋다. 아, 좋아.
아. 끝내버려.
빨리 끝내 끝내 흘러.
자, 삼 대 이렇게.
어.
육 일 사.